고구마 줄기 껍질 안 까고 말린 걸로 요리를 했는데 과연 안 질기고 부드러울까요? 오늘 제가 확인을 해 드릴게요. 한 사십 일 전에 제가 고구마 껍질 순 이거 안 까고 그대로 햇볕에 말리면은 말려가지고 볶아 드시면 부드럽게 안 질기다고 제가 영상 올려드린 게 있거든요. 제가 베란다에서 사십 일 동안 말렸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아주 마른 나무 가지처럼 바짝 말랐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바자작 바자작. <laughs> 요거를 제가 고사리 엄청나게 많이 말랐는 거를 밥통에 말려 제가 이렇게 불려 가지고 어, 조리하는 거 몇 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요 고구마 순도 보온해 가지고 그대로 하루 동안 두어 볼게요. 어차피 어, 나물을 볶으려면은 그거 뜨신 물에 오랫동안 하루 정도 담궈 놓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밥통에 한번 제가 지금 하루 이십사 시간 담궈 놓았어요. 근데 요렇게 통통 불어 있네요. 요걸로 이제 반찬 묵나물 볶음을 해도 되는지 제가 한번 볼게요. 지금 한 손으로 떼도 떨어지기는 잘 떨어져요. 잘 떨어지는데 여기 옮겨 가지고 제가 한번 뜯어 볼게요. 근데 이게 고구마 막 이게 한약 냄새가 엄청나요. 지금 고구마 줄기가 무슨 약, 약이 되는가. 몸에 좋은 거는 제가 엄청나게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그쵸? 근데 요게 조금 떨어지기는 떨어지는데 약간 아주 부드럽게는 떨어지지 않아요. 요래가 그냥 볶아도 되지 싶은데 조금 더 안전하게 말랑하게 먹기 위해서 압력밥솥에 한 번 더 삶아서 할게요. 뭘 또 가르쳐줘도 똑바로 단디 가르쳐줘야 되지 어설프게 가르쳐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지야? 그리고 물을 갖다가 쭉 부어가지고 더운 물에 조금 약간 불렸다가 압력솥에 삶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설탕을 한 두 숟가락 정도 넣어서 삶으면 이게 더 훨씬 더 부드러워져요. 설탕이 쓰이는 데가 참 많아요. 왜 김치통, 김치 냄새나 막 반찬통에 반찬 냄새 많이 나는 거, 물 담아가 설탕 이렇게 녹여 넣어 놓으면은 냄새가 싹 사라진답니다. 담아가 하루만 놔두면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꿀팁이죠. <laughs> 꿀팁 드릴 땐 좋아요, 구독 꾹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힘이 빵빵 나고 이웃님들께 더욱더 좋은 정보 많이 드리도록 힘을 내보겠습니다.
수가 돌기 시작하면은 불을 줄이고 한 이십 분 정도 두었어요. 그리고 김이 다 빠지면 뚜껑 열고 이대로 그냥 두시면 조금 더 많이 퍼지겠죠. 저는 지금 빨리 해야 돼 가지고 한번 씻을게요. 또 고사리 같아요. 그죠? 고사리 대신에 이 나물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고사리 좀 국산 고사리가 엄청 비싸더라고요. 요즘 마트 가면은 채소값이 엄청 비싸가지고 이런 고구마 줄기는 요즘 많이 나오니까 요걸로 대신해서 영양가도 아주 많고 식이섬유가 많아가지고 변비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갱년기에도 좋다고 하니까 많이 드세요. 이제, 이제 아예 아주 수르륵 수르륵 잘 떨어지네요. <laughs> 고구마 껍질 그거 까기 진짜 힘들다 맞지야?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줄기 이거 껍데기 안 까고 그냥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잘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들보들한 고구마 줄기 요리는 어떻게 해먹는 게 맛있겠노? 오늘 제가 아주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줄게요. 채널 고정! 너무 기다나면 먹기가 힘드니까 먹기 좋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아, 고구마 줄기는 지금 이백육십 그램 정도 되고요. 대파, 음, 한, 한 뿌리 정도 썰어줍니다. 굵은 홍고추 한 개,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집에 있으면 넣으세요. 그리고 요거는 참치 액젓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넣고요. 요거는 진간장 두 개, 요거는 집간장 한 개, 그리고 맛술 한 숟가락. 혹시나 말린 거라서 나물에 또 혹시 군내 날까 싶어 가지고 맛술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늘 두 스푼. 그래갖고 요 양념이 나물 속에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바락바락 주물러 줍니다. 요게 조금 야물어 가지고 속에까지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양념이 속에 완전히 배일 수 있도록 조금 세게 조물조물조물조물 뭉쳐야지 맛있어요. 우리가 간을 안 보이소.
간을 한번 보고 간이 좀 됐다 싶으면은 그만 넣어도 되고, 안 됐으면은 다른 거 간장 조금 더 추가하세요. 음, 이게 그냥 무도 맛있다. 그냥 무도 엄청 실이 맛있네. 이렇게 그냥 무면 안 되고 우리가 볶아가 드셔야 되지. 뭐 들기름 있으면 넣고 참기름 조금 있으면 넣고 그래 조물조물조물 뭉쳐줍니다. 참기름, 들기름 뭐 뜨거운 데 넣는 거 볶는 거 싫어하시면은 일반 올리브유나 뭐 일반 그 식용유 좀 넣고 주-, 뭉쳐주고 나중에 제일 마지막에 들기름 넣으셔도 됩니다. 어, 그러고 나는 시간도 많고 맛있게 해서 먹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멸치하고 다시마 넣어갖고 육수 내서 드시고요. 아, 나는 너무 바빠, 육수 낼 시간 없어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다시다 같은 거, 뭐 알약 육수 이런 거 쓰셔도 돼요. 아니면 그냥 생수로 하셔도 되고요. 그거 잘 여가 뭉쳐놨는 거를 갖다가 이렇게 볶아줍니다. 요래갖고 보름나물로 해서 드셔도 돼요. 저는 얼마 전에 그거 어, 고구마 줄기 말린 거 나중에 요리해서 보여드릴게요 하니까 이웃님이 왜 그거 안 보여주세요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올려드리는 겁니다. 어느 정도 다글다글다글 골고루 볶다가예 육수를 두 컵 정도 부어줍니다. 두 컵. 그래서 이 육수물로 다글다글다글 육수물이 졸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볶다가 육수물이 다 졸면 다시 한 번 더 자, 육수물을 한 컵, 두 컵에 그리고 두 컵 정도 부어놓고 여기서 조금, 어, 말린 나물 냄새도 좀 날아가고 조금 더 윤기도 나고 더 부드럽게 하는 비법, 요거는 저희 예전에 엄마가 살아계실 때 하시던 비법인데요. 밀가루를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이거 뭐야 고구마 줄기 죽되니까 많이 넣으면 안 되고 한 반, 반 스푼 정도 이렇게 풀어가지고 여기에 살포시 위에 부어줍니다. 오는 듯 마는 듯 넣는 둥 마는 둥 만큼. <laughs> 요라면 국물도 약간 너무 맑같지 않고 약간 걸쭉해지고 윤기도 나고 또 뻐득뻐득한 것도 아주 부드럽게 되어서 그릇 밖으로 쭉쭉 빠져나오지도 않아요. 요래 갖고 뚜껑 불 줄이고 뚜껑 덮어놓고 한 오 분 정도 두세요.
자, 뚜껑 열어보고 촉촉해졌으면은 여기다가 들기름 좀 넣고 예, 깨 좀 뿌리고 썰어놓은 대파하고 홍고추 좀 넣어가지고 예쁘게 단장해가지고 살살 섞어주면 끝입니다. 뭐 억수로 복잡한 것 같아도 <laughs> 하, 해보면 쉬워요. 요거 보기에는 어디 식당 같은 데 먹으면 이거, 이거 어떻게 맛을 냈지? 어떤 맛이지? 이런데 요렇게 해놔놓으면은 엄청 맛있으니까네 쉬우니까 한번 꼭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또 요런 요리는 집에서 또 해먹기가 쉽지도 않잖아요. 근데 또 먹고 싶은데 어디 파는 데도 잘 없어요. 그러니까네 고구마 줄기 살 때 많이 좀 말려 놓으셨다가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맛있겠지? 냄새 너무 좋아요. 내가 얼마나 야가 부드러운지 밥하고 한번 먹어볼 테니까네 잠깐만 있어 보이세요. 되게 바쁘면은 가시고 예, 안 바쁘면 잠깐만 있어 보이소. 내가 알려줄게 예. 텔레비에 나오는 것처럼 먹음직스럽게 내가 한번 보여줄게 예. <laughs> 잘하고 있어요. <laughs> 폼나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더만은 나는 잘 안 되네 그런 게. <laughs> 아, 요게 부드럽게 밥하고 어떻게 잘 넘어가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 아들이 어, 짭조름한 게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며느리 좋아한다고 가지고 간다 하네요. 오, 부드럽고 맛있어요. 이래봬도 피부 미용에도 좋고 뼈 건강, 장 건강, 눈 건강, 심혈관 질환 예방, 면역력 강화, 항암 효과, 빈혈 예방, 노폐물 배출. 완전 고급 요리입니다. 고급. 이런 요리는 어디 가서 팔지도 않아요. 아이고, 그러니까 꼭 해갖고 잡사보이세요. 맛있으면은 다시 내한테 와갖고 또 좋아요 누르고 구독 중 한번 눌러주고 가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항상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